안녕하세요, 루리아범입니다. 오늘은 X자키의 단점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X자키는 세팅하기는 좋고 좀 세팅하기 좋고 작업성은 편한데, 이게 세팅을 해놓으면은 이게 구조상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휘어요. 이게 눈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안 휘는 것 같아도 생각보다 많이 휩니다. 그러면서 이제 반대쪽 잡기가 이제 뜨죠. 나비 잡기는 막 그런 게 없는데 X잡기는 그런 게 좀 심해서 좀 이제 X잡기 타시는 분들은 되게 부지런히 움직여야 돼요. 이게 잡기발 수정하고 막 그러느라고. 지금 보시면은 차가 조수석 쪽으로 살짝 휘어 있는 게 보일 거예요. 조수석 쪽으로. 이게 앞잡기 여기가 눌려가지고, 초점이 이래. 앞잡기가 이쪽으로 힘 받으니까 뒤에가 여기가 뜨는 거예요. 앞잡기가. 그러니까 여기는 그대로 똑같은 높이로 맞춰놨으니까 여기는 내려가고 여기는 올라가고 하니까 차가 이렇게 휘는 겁니다. 그리고 저것도 수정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제가 여기 위에 올라와 있어가지고 수정을 못해요. 그래갖고 잡기발만 일단 안 뜨게 해놨는데 저런 것만 아니면은 X잡기가 참 좋을 것 같은데 뭔가 좀 아쉽네요. 살짝. 지금 그리고 어떤 분들은 앞잡기를 지면에 닿으라는 분들이 계셔요. 닿으면 좋겠죠. 그만큼 차가 덜 흔들리니까. 근데 제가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봤는데 앞잡기를 지면에 단다, 슈트를 못 댑니다. 레미콘이 슈트를 댈 수는 있어도 공구리가 되면 안 내려와요. 그래서 앞잡기를 띄우는 거고요. 지금 차 흔들리는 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한쪽이 힘이 덜 받으면 저렇게 떠요. 또 비슷하게 받으면은 좀 어느 정도 힘이 받아 있으면 안 흔들리는데 좀 힘 많이 흔들리죠. 공구리가 좀 된 것도 있고.
자, 앞자키빨 내렸어요. 내려가지고 지면에 어느 정도 닿게 이제 했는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슈트가 너무 높아집니다. 높아지면은 이렇게 똥도 흘리고, 예, 공구리가 되면은 슈트에서 공구리가 안 떨어져요. 슈트에서 안 내려오니까 저렇게 막 이제 흘리고 또 쏘는 거에 맞추다 보니까 저렇게 흘리는데, 앞잡기를 이렇게 하면은 뒤에가 너무 떠요. 그래서 앞잡기를 최대한 많이 뽑는 거고요. KCP shard를. 이게 X잡기의 장점이 이제 세팅할 때 편하고, 앞잡기가 이제 일자로 나오니까 편하고 한데, 단점이 자주 만져줘야 돼요. 자키발 수정을 많이 해줘야 돼요. 그게 제일 좀 단점이죠, 어떻게 보면은. 그리고 이게 네 갈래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갈래로 힘 받는 쪽이 이게 살짝 살짝 휘어요. 구조상 어쩔 수 없죠, 이거. 특히 이제 나비 잡기나 스윙 잡기는 그런 게 좀 덜 해가지고 세팅만 잘 해놓으면은 자키발 뜨는 게 없는데, 이 X잡기는 어쩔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앞에 outrigger를 살짝 낮추고 왔어요. 낮추고 왔는데 흔들리는 거 보이죠? 이게 앞에를 낮추면은 더 심해집니다. 뒤에가 뜨는 게. 그래서 앞에를 최대한 많이 뜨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루리아범입니다. 오늘은 X잡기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이제 말해볼 건데요. 일단 X잡기는 장점이 세팅하기 편한 것밖에 없어요. 왜 편하냐? X자키는 저기 앞에 outrigger 앞에가 일자로 나옵니다. 대각선으로 일자로 나오는데, 스윙 자키는 전진차나 이런 거 보면은 이제 옆으로 펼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일자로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그 펼친 만큼의 펼치는 작동 범위도 치워야 돼요. 자재가 있으면은. 근데 X자키는 그냥 일자로 나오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세팅이 다 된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양 전진 에버다임에도 X자키가 있는데 그 차들은 안 뜨는데 왜 KCP만 뜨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는 설계자가 아니기 때문에 정확히 모르겠는데 63, kcp63, 에버다임 65 이런 거를 이제 말씀드리면은 똑같은 58m 이렇게 올라가는데 에버다임 65가 더 무겁습니다. 붕대는 길이는 비슷비슷해요. 무거운 이유가 뭐냐? 몸체 무게가 더 무겁기 때문이에요. 몸체 무게가. 오히려 자키발도 덜 나와요. 에버다임 65가. 몸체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그나마 좀 어느 정도 KCP보다는 웨이트 역할을 해주는 거죠. 무게추 역할을. 그래서 안 뜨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